온 세상을 유혹한 음녀 바벨론이 받을 심판, 이러한 큐티 제목으로 말씀을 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15장 16장이 지나갔죠. 저희가 12장, 13장, 14장을 보았고 토요일과 또 어제 주일날 15장, 16장이 지나갔는데 요한계시록에는 인재앙, 그 다음에 나팔재앙, 그리고 마지막이 대접재앙이거든요. 15장, 16장에 보면 그 마지막 대접재앙, 7가지 재앙이 다 지나갔습니다. 그리고 오늘 17장 이하에는 오늘 큐티의 제목처럼 큰 바벨론이라고 하는 음녀, 그 음녀가 하나님께 심판을 받는 그러한 내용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오늘 1절을 보면 그렇게 증거합니다. 또 일곱 대접을 가진 일곱 천사 중 하나가 와서 내게 말하여 이르되 이리로 오라. 많은 물 위에 앉은 큰 음녀가 받을 심판을 네게 보이리라. 많은 물 위에 앉았다라고 하는 것은 세상의 모든 나라와 민족, 언어, 그 모든 것에 큰 영향을 주는 권세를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어디에 앉아 있다, 그것은 높다라고 하는 것을 표현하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보좌에 앉은 모습, 세상의 권력과 그 모든 것을 손아귀에 쥐고 있는 권세를 표현하는 것이고, 근데 거기에 앉은 자가 누구냐? 큰 음녀라는 것이에요. 그럼 이 큰 음녀는 실제적으로 누구를 이야기하는 거냐? 오늘 본문 속에서 보면 5절에 이야기합니다. 그의 이마에 이름이 기록되었는데 비밀이라 큰 바벨론이라 땅의 음녀들과 가증한 것들의 어미라 하였더라. 한마디로 큰 바벨론이다. 이름이 그렇다는 거예요. 그리고 내일 본문이지만 18절 말씀에 보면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또 내가 본 그 여자는, 그 음녀는 땅의 왕들을 다스리는 큰 성이라 하더라. 쉽게 말해서 2000년 전에 요한계시록이 써질 때 그 큰 성 바벨론은 로마 제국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로마 제국. 세상의 모든 권세를 손아귀에 쥐고 있는 로마 제국을 이야기하는 것이고, 그럼 로마 제국을 왜 큰 바벨론이라고 그렇게 비유하고 있느냐?
어찌 보면 이 요한계시록은 비밀 문서와도 같은 거예요. 로마가 황제 숭배를 통해서 교회 공동체와 신자들을 핍박하는 가운데에 이 요한계시록이라고 하는 예언서, 이 비밀 문서는 로마 황제나 로마의 어떠한 관리들에게 발각이 되면 큰일 나는 것입니다. 혹시 발각이 되어도 그 뜻이 무엇인지 쉽게 파악이 되어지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큰일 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많은 단어라든가 숫자라든가 그런 많은 것들이 구약의 성경의 그림을 그대로 가지고 온 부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다니엘서라든가 에스겔서라든가 아니면 다른 서신들의 그러한 예언과 관련된 환상들을 가지고 온 부분이 많다. 그럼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을 멸망으로 이끈 나라가 어디입니까? 바벨론이죠. 남쪽 유다를, 그죠? BC 586년에 느부갓네살 왕이 쳐들어와 가지고 3차에 걸쳐서 예루살렘 성을 포위하고 공격했을 때 완전히 진멸했던 나라가 바벨론이거든요. 사치와 부패와 절대 권력과 하나님의 공동체를 핍박했던 그 공통점이 바벨론과 로마가 아주 흡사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큰 음녀는 바로 그 바벨론, 로마 제국을 의미한다. 그러면 2000년 전에 로마였다면 지금은 어딜까? 여러분, 지금도 교회 공동체와 신자들을 물리적으로 핍박하고 고통을 주는 세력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그런 나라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북한만 해도 공산당, 공산주의 다 하나님 인정하지 않고 교회 통째로 불태워버리고 통째로 무너지는 경우들. 제 동기 캄보디아에 지금 가 있는 정영학 선교사 아시잖아요. 저희 교회가 후원하고 있는 주파성은 아니지만 협력 선교사로 나가 있는, 워낙 캄보디아 선교사가 아니었잖아요. 중국 선교사로 가 있었습니다. 10년을 신학교 세우고 정한진 선교사라고 하는 선교사랑 같이 신학교를 세우고 1000만 명 모이는 도시에 세우고 사역을 감당했는데, 수년 전에 아주 대대적으로 중국 공산당이 시진핑이 핍박을 가해가지고 추방당했습니다. 그 건물은 다 무너지는 상황들이었고 어려움을 당했죠. 예전에 저희 교회 섬겼던 안수 집사님 계신데 누님이 중국 선교사였는데 그분도 그쯤에 추방을 당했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베트남 공산당이잖아요. 조금 다른 성격이지만 그래도 우리가 섬기는 이금배 선교사님 아버님도 베트남 선교사였거든요. 신분을 노출하지 않고 비즈니스로 들어가서 선교를 하다가 그분은 7년 만에 베트남에서 신분이 발각돼 가지고 추방당했습니다. 지금은 은퇴하셨는데 지금도 그러한 나라들, 그 세상의 권력을 가지고 교회 공동체를 핍박하는 음녀들이 있는 것이죠. 2절 이하, 땅의 임금들도 그와 더불어 음행하였고 땅에 사는 자들도 그 음행의 포도주에 취하였다 하고 곧 성령으로 나를 데리고 광야로 가니라. 광야라고 하는 것은 중의적인 의미를 갖고 있어요. 두 가지 의미가 있어요. 광야는 하나는 하나님의 보호를 상징하는 장소이기도 하고 또 하나는 악의 세력이 지배하는 어두움의 장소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중의적인 의미를 갖고 있는 것인데 성령이 사도 요한을 환상 가운데 광야로 데리고 갔다. 근데 거기 누가 있어요? 여자, 큰 음녀가 있다는 거죠. 근데 그 여자가 붉은빛 짐승을 탔는데 그 짐승의 몸에 하나님을 모독하는 이름들이 가득하고 일곱 머리와 열 뿔이 있으며. 자, 어디서 봤던 표현 아닙니까? 일곱 머리와 열 뿔. 13장 1절에 바다에서 올라온 짐승. 그렇죠. 일곱 머리가 있고 열 뿔이 있었다. 자, 바다에서 올라온 짐승 누구라 그랬습니까? 그렇죠. 적그리스도라고 이야기했단 말이죠. 제국의 왕들이라고 이야기했단 말이에요. 2000년 전에는 당연히 로마의 황제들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것이고, 지금은 그럼 누구예요? 말씀드렸잖아요. 김정은 위원장일 수가 있는 거죠. 영적으로 해석하다 보면 그렇지 않습니까? 권세를 가지고 교회 공동체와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하는.
오늘 본문은 온 세상을 유혹한 음녀 그 바벨론, 그 제국이 심판을 받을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데 세 가지를 교훈합니다. 이 바벨론의 특징, 왜 멸망을 받을 수밖에 없는가, 그 이유를 세 가지로 이야기합니다. 첫 번째가 오늘 살펴본 것처럼 2절, 큰 바벨론은 말 그대로 음녀예요. 음행을 일삼아요. 영적인 음행일 수도 있어요. 우상을 숭배하는 것일 수도 있고 말 그대로 음란한 그러한 제국일 수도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로마가 무너진 이유 여러 가지 것 중에 한 가지가 뭐냐면 음란하다는 거죠. 고린도라고 하는 도시, 고린도 교회, 고린도조마이라고 하는 그 헬라어 말은 음란하다 그런 것이거든요. 고린도가 얼마나 많이 음란한 도시였는지 몰라요. 그래서 고린도 전서에 보면 음행의 죄, 정욕의 죄를 바울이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결혼하라고 이야기하죠. 음행이, 정욕이 불같이 일어나는 것보다는 결혼해라. 그렇게 이야기하는 말씀을 왜 고린도 교회에 하느냐? 음란이 너무나 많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세계의 많은 나라들 멸망하는 이유 중에 하나, 소돔과 고모라가 왜 유황과 불로 멸망당합니까? 그렇게 음란했다는 거죠. 음란한 도시들은 지금도 많이 있어요. 제가 어제 말씀을 드렸고 오늘도 묵상 에세이의 글을 보면 나오는데, 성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축복이고 거룩한 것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런데 그것이 무엇을 넘어요? 도덕과 윤리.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양심이 있는데 그것을 넘어버리면, 순리로 써야 되는 것을 역리로 쓰면 그것이 죄악이 되는 것이죠. 요새는 특별히 인권으로 가장해서 포장해서 음란과 음행을 행하는 그러한 일들이 너무나 많단 말이죠. 인권을 보호해야 된다라고 하는 명목 가운데 동성애를 합법화하면서 주장하는 경우가 너무 많다. 여러분, 우리 아이들 학교에서 가르친다는 거예요, 그걸요. 말이 되냐 말이에요. 점점 퍼센트지가 올라갑니다. 한 10여 년 전만 해도 뭐 10%도 안 됐던 청소년들에게 앙케이트 조사를 하면 남자와 남자가, 여자가 여자와 교제를 하고 결혼을 하는 그 퍼센트지가 10%도 안 됐다고 하면 지금은 30% 정도 됩니다. 괜찮다고 이야기하는 청소년들이 30% 정도가 된단 말이에요. 긍휼히 여겨야죠.
그들을 정죄하고 배제하고 그런 건 아니에요. 왜? 본질적으로는 영혼이니까. 몰라서 그런 것일 수도 있고 약할 수도 있죠, 의지가. 그러나 그렇죠, 하나님 안에서 품고 바르게 인도해야 되는 것이지, 그들의 인권을 존중한다라고 하는 포장을 가지고 그들이 행하고 있는 말씀이 이야기하고 있는 죄악 자체를 정당화하면 그것은 잘못된 길을 걸어가는 거다. 도덕과 윤리를, 양심을 넘어서는 그러한 잘못된 음란은 우리가 배격해야 된다. 두 번째, 이 바벨론이라고 하는 제국의 특징은 뭐냐? 4절에 보면 그 여자는 자주빛과 붉은 빛 옷을 입고 금과 보석과 진주로 꾸미고 손에 금잔을 가졌는데 가증한 물건과 그 음행에 더러운 것들이 가득하더라. 한마디로 사치, 과소비예요. 사치가 심하다는 거죠. 사람이요, 자족이 귀한 건데 자족을 감당하지 못하면, 마음이 쉽지 않으면 자꾸 과소비를 통해서 사치 향락에 빠지는 경우가 너무 많아요. 그런데 바벨론이라고 하는 제국이 멸망을 당하는 것도 그 사치가 극에 달하면 그럴 수 있다는 거죠. 청나라, 송원명청이잖아요. 그 청나라가 멸망하는 결정적인 이유 중에 하나가 뭐였냐면, 세계사 공부를 하다 보면 마지막 여제, 마지막 여황제가 서태후라는 황제가 있는데 그 서태후가 얼마나 사치스러운 여인인지 몰라요. 아주 최고의 사치 서태후를 꼽을 수 있습니다. 그 서태후가 얼마나 사치가 심한지 그 제국이라고 할 수 있는 청나라가 무너지는데 그 사치가 일도했단 말이야. 그럼 여러분, 왜 사치가 나라를 멸망하게 했느냐? 궁궐을 짓고 건축하는데 막대한 재정이 쏟아집니다. 자기 생일잔치 하는데도 어마어마한 재정이 투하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나라의 국방, 군사력에 쏟아야 할 재정들이 잘못된 곳에 재정들이 많이 쓰이다 보니까 군사력이 당연히 약화가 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다 보니 전쟁하면 다 지는 거예요. 청일전쟁도 지고 다 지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나라가 몰락이 될 수밖에 없는 것이죠. 바벨론도 마찬가지, 로마 제국도 마찬가지, 사치가 극에 달했다는 거죠.
베드로전서 3장 3절 이하 이런 말씀이 있어요. 너희의 단장은 머리를 꾸미고 금을 차고 아름다운 옷을 입는 외모로 하지 말고 오직 마음에 숨은 사람을 온유하고 안정한 심령에 썩지 아니할 것으로 하라. 이는 하나님 앞에 값진 것이니라. 아멘. 모르겠어요. 남자분들과 여자분들이 좀 성향 차이가 있다는데, 뭐 다이아몬드라든가 목걸이라든가 귀걸이 뭐 좋을 수도 있겠죠. 또 명품도 있고 하지만 뭐 여자분들은 또 그런데 꾸며야 되는 부분들이 있는 거니까 어떻게 보면 뭐 여자는 꾸미기 나름이다 뭐 그런 얘기들도 하는데 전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근데 여러분 꾸미는 건 좋은데 오늘 본문에 나오는 큰 바벨론 성은 뭐예요? 사치를 얘기한단 말이죠. 역시 도가 지나치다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 아름답게 단장한 것들은 좋을 수도 있겠지만 하나님은 역시 보여지는 그것은 그렇게 크게 중요하지 않다. 속사람. 할렐루야. 속사람. 시간이 좀 갔는데 뭐 성경 한 절 더 읽어드리죠. 잠언서 31장 30절 이하. 고운 것도 거짓되고 아름다운 것도 헛되나 오직 여호와를 경외하는 여자는 칭찬을 받을 것이라. 그의 손의 열매가 그에게로 돌아갈 것이요 그 행한 일로 말미암아 성문에서 칭찬을 받으리라. 아멘. 여러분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가정에서는 남편이, 자녀들이, 아니면 교회에서는 성도님들이 우리 여자분들, 여성분들을 언제 칭찬을 많이 하고 정말 존중하고 귀한 분들로 여길까요? 정말 손가락질 하고 왔을 때? 명품백 들고 왔을 때? 여러분 사람은요 희한합니다. 시기심이 있거든요. 아우 하다가도 자랑하려고 그러나? <laughs> 제 마음이 못됐나요? 사람은 희한합니다. 그렇지 않아요? 자랑은 쉽지 않아요. 근데 가만히 보세요. 그런 거 그렇게 자랑하지 않아도 굳은 일, 힘든 일, 편하지 않는 일, 가정에서도 교회에서도 사회에서도 그런 일 해보세요. 꼭 여자분들만이 아니라 저 같은 목사도 마찬가지고 다 마찬가지예요. 비록 보여지는 것들이 그렇게 좋아 보이지 않아도 마음으로 다 인정하고 존중하고 칭찬합니다. 그건 바뀌지 않아요. 할렐루야. 마지막 한 가지 바벨론에 멸망당하는 이유는 6절이에요. 이 여자가 성도들의 피와 예수의 증인들의 피에 취하여 내가 그 여자를 보고 놀랍게 여기고 크게 놀랍게 여겼다. 음행과 사치와 그 다음에 마지막은 뭐예요? 핍박이라는 거죠. 누구를? 교회 공동체와 신자를 핍박하는 그 핍박이, 그 핏값이 그에게 돌아가는 거라는 거죠. 그럼 여러분 마지막 하나 생각해 봅시다. 왜 이렇게 큰 바벨론은 고대 사회나 지금이나 앞으로도 신앙 공동체를 핍박할까요? 예수 믿는 자들을 핍박할까요? 자기들이 신이 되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을 인정하면 자기가 죄인인 걸 고백해야 되잖아요. 자신이 피조물인 걸 고백해야 되거든요. 인정해야 되거든요. 그거 싫다는 거예요. 내가 주인 되고 싶다는 거거든요. 내가 내 맘대로 인생 살아가고 싶고 내가 내 맘대로 세상 살고 싶지, 그 누구에게 종속되거나 누구를 인정하거나 누구의 말을 따르고자 하는 것, 그렇게 살고 싶지 않다는 거예요. 내가 황제인데, 내가 제국을 이뤘는데 그 누군가에게. 그래서 여러분 마태복음 4장에 사탄이 예수님 40일 금식하고 공생애를 준비할 때 시험하러 왔잖아요. 돌덩이가 떡덩이 되게 하라, 성전 꼭대기에서 떨어져라. 마지막 세 번째가 뭐였어요? 천하만국의 모든 것을 보여주며 마지막 한마디가 뭡니까? 나에게 절하라는 거예요. 우상에게 절해라. 마귀 사탄에게 절해라. 내가 1등 되겠다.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시죠? 마태복음 4장 10절 말씀에 사탄아 물러가라. 기록되었으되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겨라. 바뀌지 않아요. 영적인 삶은 정확한 것이죠. 나의 마음의 보좌에 누가 앉아 계시느냐? 성령에 속한 사람.
구원은 받았지만 육에 속한 사람은 마음의 보좌에 내가 아직도 앉아있고 예수님은 마음 안에 들어와 계시지만 내 발밑에 있다 그러면 육신에 속한 사람이 될 수 있는 거죠. 비그리스도인은 아예 예수님은 마음에 있지도 아니한 자들인 것이죠. 말씀 맺습니다. 음행과 사치와 내 마음의 주인이 누구인가를 다시 한번 생각하면서 하나님의 심판이 아닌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얻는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세상의 나라에 힘과 권세가 있습니다. 그러나 왜 멸망을 모든 제국들이 반복하는가? 음란 마귀가 틈타기 때문에 인권을 가장한 도덕과 윤리와 양심과 순리를 거스리는 악이 그 가운데 있기 때문이 아닙니까? 잘 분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자족하게 하시되 사치하지 않도록 겉모습만 꾸미는 것이 아니라 속사람을 새롭게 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누가 신인가? 세상은 자신들이 하나님보다 높아지길 원하지만 하나님의 마음의 보좌에, 하나님을 마음의 보좌에 두고 하나님을 잘 섬길 줄 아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계속.